오, 야, 너무 아파.
감사합니다. 나와주세요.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
네.
정말 재밌게 보셨나요?
네.
저희도 여러분 덕분에 여러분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. 지금부터 핸드폰을 꺼내서 저를 마음껏 찍을 수 있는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찍는 척이라도 좀 부탁드릴게요.
오, 내려놔.
네, 이렇게 사진 정말 많이 많이 찍어주시는데 이 사진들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 SNS 많이 하시죠?
네.
네, 한 세 분 정도 하시네요. 해보세요. 재밌더라고요. 네, 각종 SNS 많이 올려주시고 각종 예매처, 인터파크 대박 각종 예매처에 별점 다섯 개와 좋은 의견 남겨주시면 저희가 올라가서 바로 썸데이 초대권 한 장 드리고 있습니다. 천천히 작성하고 올라가셔도 되니까요. 천천히 작성하시고 올라가서 꼭 썸데이 초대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가시는 발걸음 편안한 발걸음 되시고 환절기 감기 꼭 조심하시고 지금까지 저희는 연극 은밀한 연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